안녕하세요, 딘썽입니다. 해외 여캐 헤어편에 이어 이번에는 해외 남캐 헤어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저 개인적으론 여캐보다 남캐 헤어가 더 마음에 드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남캐 헤어들은 진짜 조만간 수입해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역과 직역이 상당한 게 아니라 100%입니다. 주의하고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키 헤어입니다. 신기한 게 헤어 테두리가 하얀색이라서 후광이 느껴지는 헤어인데요. 보시면 상당히 퀄리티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헤어 한 올 한 올도 예쁘고 전체적인 컨셉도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1tier 헤어랑 비벼볼 수 있는 헤어라 생각되는데요. 모자 눌림도 보시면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대박인데요, 이 헤어? 나오면 핀즈에 꼭 뽑아줄 거예요. 믹스 염색표도 가져왔습니다. 테두리가 흰색인 만큼 믹염표 바탕을 회색으로 가져왔습니다. 추천하는 믹염 색상은 파갈, 검갈, 노보입니다. 마라벨 헤어급인데 이 헤어 그렇지 않나요? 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깃털로 덮인 와일드 헤어입니다. 굉장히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의 헤어인데요. 모양도 그렇고 색감도 아이스크림 같아요. <gasps> 네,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을 주는 헤어입니다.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헤어에서 멈칫하셨을 것 같은데 요즘 헤어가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라 이렇게 조금만 느낌이 달라도 정말 새로워 보이네요. 모자 눌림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쏘쏘하네요. 믹염표를 보시면 일반 염색 색상이 예뻐서 믹염도 이쁜 색상이 많이 보입니다. 추천하는 믹염 색상은 파갈, 검갈, 빨파입니다. 세 번째 헤어는 솜털 앞머리 헤어입니다. 굉장히 상남자스러운 헤어를 가져왔죠? 이런 스타일도 한국 서버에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요즘 남캐 헤어들이 전부 단정한 댄디컷 헤어라 진짜 너무 질려요. 진짜 이제는. 네. 이 헤어의 특징은 옆머리를 시원하게 밀어버린 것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일반 염색 색상이 옛날 메이플스토리라서 믹염표 보시면 초보 빼고는 잘 모르겠네요. 네. 색상이 조금만 다르게 나오면 예쁠 것 같은데 조금, 진짜 조금, 조금 아쉽습니다. 모자 눌림도 예쁘고 도트도 선명한 것이 진짜 마음에 듭니다. 추천 믹염은 초보, 검갈, 노보입니다. 네 번째 헤어, 다채로운 헤어입니다. 신기한 게 머리 색상이 한 가지 색이 아니라 프리즘처럼 다양한 색상이 반짝반짝 빛나는 헤어예요. 이런 헤어는 일반 염색이 이쁘지 믹염하는 순간 똥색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반 염색은 진짜 무슨 보석 마냥 예쁘네요.
진짜 색상이 캐리한 헤어입니다. 전체적인 머리 스타일은 마음에 안 드는데 색상 하나만 보고 가져왔습니다. 모자 눌림은 색상이 많이 안 보여서 아쉽습니다. 이런 헤어는 모자를 안 쓸 것 같아요. 확실히 미겸표를 보면 미겸이 조금 아쉽죠. 이런 헤어는 색이 번쩍번쩍 나야 나 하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굳이 미겸을 추천하자면 파갈, 검갈, 빨초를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신비스러운 헤어입니다. 완전 아이돌스트 헤어인데요. 머리가 그냥 마라벨 헤어를 뺨을 쳐버리네요. 네, 정말 화려하고 특색이 있습니다. 지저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화려한 걸 좋아하신다면 정말 나쁘지 않은 헤어라 생각됩니다. 이번에 공개된 레드벨벳 헤어에서 춤을 격하게 춘 뒤 모습이랄까? 이것도 헤어가 밝아서 미겸표 바탕을 어둡게 했습니다. 확실히 파스텔 톤 헤어가 미겸이 예쁜 게 많은 것 같군요. 모자 눌림도 나쁘지 않습니다. 미로 헤어랑 조금 비교가 되네요. 추천 미겸은 보갈, 검갈, 보검입니다. 여섯 번째, 정돈된 물결 헤어입니다. 이건 제가 메이플 공모전에서 남캐 모델의 헤어였어요. 일반 검정 색상이 너무 예쁘고 헤어 디자인도 정말 마음에 드는 헤어인데 달구름은 수입이 됐는데 이 친구는 언제쯤 수입이 될지 하루빨리 수입해왔으면 좋겠습니다. 모자 눌림도 뭐 나쁘지 않고 그냥 모자를 쓴 것 같고 그냥 그런 느낌이고 이 헤어 디자인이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살짝 투톤 헤어라 미겸표 보시면 애매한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추천하는 미겸은 초보, 검갈, 파갈입니다. 일곱 번째 헤어, ombre 어쩌고 헤어입니다. 이것도 헤어 색상이 굉장히 특이하죠? 머리 모양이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는데 색상이 조금 당황스럽네요. 귀엽게 보면 귀엽게 보이겠지만 이상하게 보면 진짜 한정없이 이상할 것 같은 헤어입니다. 이런 헤어도 미겸시 굉장히 칙칙하게 섞일 것 같은데 미겸표 보시면 좀 많이 <laughs> 슬프죠? 네, 나만 그런가? 네, 모자 쓰면 태극기가 따로 없군요. 저라면 모자를 안 낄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미겸은 없습니다. 네, 진짜 고민 엄청 했는데 다 별로여서 진짜 추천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건 일반 염색이 답이다 싶은 헤어입니다. 여덟 번째, 로제트 헤어입니다. 느낌이 잘생긴 수 헤어 느낌이에요. 약간 초이스 필이 나기는 하는데 나쁘지 않아서 가져왔습니다. 모자 눌림은 좀 일본 사람 같네요. 네. <laughs> 네, 좀 지저분하게 눌려서 모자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이 헤어도 엄청 파스텔 톤이라 미겸들이 전부 괜찮네요. 미겸하면 훨씬 예쁜 헤어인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미겸은 검갈, 파갈, 주파입니다. 아홉 번째, 토니 헤어입니다. 단정한 요즘 스타일의 헤어죠. 근데 성의 있게 좀 느낌이 다른 단정함이라서 가져왔어요. 저는 이렇게 머리카락 올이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더 있어 보여서 그런가? 근데 일반 염색 색감도 반짝거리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겸표를 보면 진짜 너무 이뻐요. 이게 미겸티가 팍팍 나서 진짜 미겸할 맛이 나는 헤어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모자눌림도 잘생겼네요. 추천하는 미겸은 초보, 노보, 검갈입니다. 마지막 10번째, 헝클어진 올백 헤어입니다. 미로가 딱 생각나는 헤어예요. 미로 헤어의 헝클어진 버전이랄까? 미로 헤어가 딱 떠오르지 않나요? 아쉬운 게 머리통이 너무 커 보인다는 게 아쉬운데 헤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가져왔습니다. 이 헤어는 모자를 안 쓰자니 머리통이 커 보이고 그렇다고 모자를 쓰자니 헤어 특징을 다 가려서 딜레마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겸표를 보시면 일반 염색이 색상이 좀 탁해서 그런지 미겸 색상이 이쁜 건 잘 모르겠네요. 추천하는 미겸은 파갈, 검갈, 노보입니다. 이렇게 해외 남캐 헤어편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헤어들 모두가 수입됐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네, 남캐 헤어 도트 찍기 힘들면 수입이라도 열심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번에 추가된 헤어들만 봐도 여캐 헤어는 진짜 이쁘고 다양하게 낸 반면 남캐 헤어는 네, 말을 잇지를 못하겠네요. 네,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렇게 좀 다양하고 돈 쓸 때 아깝지 않은 헤어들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멸망전 해도 약간 <laughs> 덜 억울할 것 같아요. 예쁜 헤어들이 4개 이상은 달마다 꼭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10% 헤어 하나만 예쁜 남캐 헤어 목록이라서 진짜 너무너무너무 힘들고 왜 여캐플 스토리라고 하는지 유저들의 의견을 좀 적극 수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남캐 헤어도 정성스럽고 예쁜 헤어들을 많이 많이 진짜 진짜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이렇게 남캐 헤어에 대한 이야기까지 마무리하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